안녕하세요. 저는 페트라비전학원 삼 학년 강태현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위인은 을지문덕입니다. 을지문덕의 어린 시절 키워드는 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이라는 키워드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린 시절에 남들보다 글 공부가 뛰어났기 때문입니다. 을지문덕의 청소년 시절은 백전노장이라는 키워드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나라 문제와 양제를 잘 물리쳤기 때문입니다. 이제 위인의 업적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이것은 을지문덕의 살수대첩입니다. 살수대첩은 육백십이 년에 살수에서 을지문덕이 수나라 양제를 물리친 것입니다. 여러분은 을지문덕의 일생을 들으면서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저는 이러한 위인의 모습을 통해서 을지문덕이 용감한 점을 본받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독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